자, 조금 전에 전해드린 것처럼 문재인 대통령 미국에 있는 웜비어 군의 유족들에게 조전을 보냈고 또 문 대통령은요, 이어서 미국 CBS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 인터뷰에서요, 북한이 인류 보편적인 규범과 가치인 인권을 존중하지 않는 것 매우 개탄스럽게 생각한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자, 인터뷰 언제 방영이 되는 겁니까?
네, 지금 나가고 있는 화면이 오늘 오전에 청와대 상춘재에서 있었던 미국의 유력 매체죠. CBS. 그리고 지금 나오는 여성 앵커는 This Morning이라고 미국 시간으로 그 아침 7시에 방영되는 인기 프로인데 그 여성 앵커가 한국에 왔습니다.
네.
어제 와서 오늘 아침 상춘재에 가서 대통령하고 저렇게 인터뷰를 하는 모습인데요. 잠시 후죠. 한 2시간쯤 후에 그 미국 동부 시간으로 7시가 되는데요. 우리 시간으로 한 8시쯤에 그 문 대통령의 외신 인터뷰가 처음으로 나가게 됩니다. 보통은 이제 해외 순방을 나갈 때 그 나라의 어떤 주요 매체들하고 우리나라 대통령이 인터뷰를 해왔습니다. 이번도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그런 서비스 차원에서 그 CBS와 인터뷰를 하는 걸로 보입니다.
네. 그런데 일단은 뭐 지금 가장 큰 핫 이슈가 웜비어 사망 사건이기 때문에 웜비어 얘기를 인터뷰에서 당연히 묻고 했을 것 같아요. 어떤 내용이 좀 주로 주고받았는지 좀 알려진 게 있습니까?
아직 알려진 거는 없는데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웜비어 사건이 워낙 그 미국 시청자들한테 지금 가장 그 핵심적인 이슈이기 때문에 그 발언을 하지 않았을 가능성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그 CBS가 예고를 하면서 뭐 여러 가지 대통령과의 인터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소개를 한 게 있습니다.
네.
저 앵커가 그 대통령의 어떤 그 앞으로의 대북 정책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지금 나가는 것이 예고 화면인데요.
Day here in this country, in part because there's a new president who is promising a change in strategy.
네.
President Moon was elected just last month, and what he's
햇볕 정책의 계승자다 이렇게 소개를
아하.
talking about is going back to the sunshine policy, opening a dialogue with the North, and that is a significant change, a significant
하면서 그동안의 사드 논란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불과 주말에 있었던 얘기죠. 문정인 특보의 그 워싱턴 발언 논란 이런 것들을 얘기하면서
네.
from the past decade.
그 북한 관계 그리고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 주한미군들 그리고 미국인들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 미국인들의 안전과 관련해서 반드시 물어보겠다 이 얘기를 했거든요.
In fact, President Moon just this week said he wants to sit knee to knee with the North Korean.
네네.
그런 부분들에 대한 대통령의 답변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리고 아까 화면 잠깐 보니까 청와대 상춘재에서 지금 인터뷰를 한 모습이 보였고요. 거의 산책도 하고 이런 모습이 잠깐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인터뷰 장소는 당연히 청와대 측에서 정한 것일 텐데 청와대 측에서 이 인터뷰 장소와 산책, 상춘재 앞에서 했던 데는 어떤 의미를 담을 수 있을까요? 굳이 담자면.
그러니까 이제 현 정부 들어와서 달라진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청와대를 개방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결국 시민의 품으로 넘겨주겠다. 이것이 이제 문 대통령의 생각이기 때문에 집권 초부터 이제 그 경내에서 수석 비서관들하고 이렇게 걸으면서 커피 마시는 것도 공개를 했고, 그런 것처럼 이번에 이제 외신한테 저렇게 아주 완벽하게 공개하는 이렇게 이제 모습을 보임으로써 굉장히 개방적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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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그 제스처를 좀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상춘재가 주로 이제 그 외빈을 만나는 그런 장소로 활용됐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큰 틀 안에서 청와대 측에서도 상춘재를 특정해가지고 이렇게 외국 언론한테 보여준 것이 아닌가, 이런 홍보성 그런 메시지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이요, 이 CBS와의 인터뷰 오늘 아침에 한 건데 이 인터뷰 외에는 오늘 공식 일정을 하나도 잡지 않았다고요. 그러면 지금 한미정상회담을 앞두고 그만큼 그 부분에 준비할 것, 고민할 것 이런 게 많기 때문이라고 추정이 되는데요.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번에 그 문재인 대통령이요. 사실은 그 참여정부 때, 노무현 정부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정치를 꽤 오래 했습니다. 노무현 정부 때는 청와대에 거의 임기 내내 같이 있었는데 해외 순방에 정치인으로 가는 게 이번이 처음입니다.
네.
그것도 워싱턴을 갑니다. 굉장히 세계 뭐 최고 강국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부담도 굉장히 많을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 산적한 어떤 그 북한과의 문제라든지 오늘 그 웜비어 사건이라든지 북핵 개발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트럼프 정부와 뭐랄까요? 어떻게 얘기를 할 것인가, 그 공감을 할 것인가, 어떻게 각을 세울 것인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은 준비를 해야 됐기 때문에 오늘은 정말 그 한미 정상회담에만 올인했던 하루였다고 설명합니다.
네.
제가 이제 하나만 이제 추가로 말씀을 드린다면, 이번 이제 한미 정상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우려가 있는데, 그 중에 한 우려가 너무 한미 정상회담을 서둘다 보면 실수할 수가 있다, 이런 우려가 있거든요.
네네. 네. 어떤 부분에서?
왜냐하면 과거에 DJ 정부 때 서둘러서 미국에 갔다가 미국에서 제대로 된 대접을 못 받았다 해가지고 논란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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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래서 그런 과거 같은 우려가 이번 정상회담을 앞두고서도 지금 있는 것이 사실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문 대통령이 일부러 하루 종일을 비워가지고 정상회담을 아주 집중적으로 공부함으로써 우리 국민들한테도 그렇고 또 미국민과 미 정부에 대해서도 우리 한국 대통령이 이렇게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있다.
네. 네. 네.
그래서 한미 정상회담을 성공적으로 이끌고 가고 싶다.
네.
이런 메시지를 주려고 하는 의도도 깔려있다, 이렇게 봅니다. 실제로 공부가 안 돼 있다기보다는 오히려 그런 메시지가 더 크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지금 공부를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요. 또 지금 예민한 사안들이 있습니다. 지금 사드 배치 문제가 지금 아주 예민한 사안으로 한미 간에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 거기다 또 문정인 특보의 워싱턴 발언이 지금 굉장히 미국 내에서는 또 회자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정부 고위 관계자 이런 말을 했어요. 렉스 틸러슨 국무부 장관과 제임스 매티스 국방부 장관이 자, 사드 배치에 대해서 지연이 되고 있다라고 트럼프 대통령에게 보고하니까 크게 화를 냈다. 심한 욕설도 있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문재인 대통령 참 사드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사안들 굉장히 준비를 할 때 예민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저것은 우리 정부 고위 관계자가 밝혔다고 우리 언론에 공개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모든 국민들이 다 알게 됐는데 저 정도의 분위기로 미국 내 조야가 나빠지고 있다.
네.
이거는 우리 국내 언론에서 충분히 추측을 했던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 대한 국민들의 우려가 지금 커지고 있는 시기거든요.
네.
그러나 실제적으로 정부 고위 당국자가 저런 거를 미 정부 인사들한테 들었다고 그래가지고 그대로 저렇게 밝히는 것은 우리의 어떤 외교 이익, 또 우리가 한미 정상회담을 정성껏 준비하는 데 있어서 절대적으로 마이너스 요인이 되는데 그래서 신중치 못하다.
네. 네. 아하. 네.
저 정부 당국자는 굉장히 주의를 환기시켜야 할 필요가 있다.
아하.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입이 좀 가벼웠다.
저거는 외교적으로도 문제가 있거니와 우리는 우리의 이익을 위해서 한미 정상회담을 하는 것이거든요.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우리 외교 이익을 지켜나가는 정상회담의 수순에 맞지 않는 발언이다.
네.
이렇게 저는 우려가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요. 오늘 미국의 전략 폭격기가 한반도 상공에 등장을 했습니다. 훈련 차원이었죠?
네, 그렇습니다. 오늘 그 한반도 상공에 미국의 전략 폭격기 중 하나인 B-1B가 날아올랐습니다. 그 태평양 괌 앤더슨 공군기지에서 이륙해서 왔는데요. 이 전투기, 이 폭격기는 무거운 중량의 폭탄을 투하하는데도 불구하고 속도가 무려 마하 1.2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사시에 괌에서 한반도까지 2시간 반 이내에 작전이 개시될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죽음의 백조라고 불리는 그런 전략적인 자산입니다.
네. 이순실 씨, 저 하나 궁금한 게요. 이렇게 남한에서 이런 전략 핵무기가 날아다니고 막 이런 내용들 북한 주민들이 좀 알 수 있는 보도가 나오나요?
나옵니다.
아, 그래요?
예. 특히나 어떻게 얘기하냐면 팀 스피릿 훈련 이렇게 하면서 남북 간에 미군과 남한 군인들이 합동 훈련하면서 북한으로 쳐들어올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하고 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인민들은 늘 긴장 속에 있어야 되고 공포 속에 있어야 되고 등화관제 훈련이나 방공호 훈련이나 이런 훈련들이 직접 들어가고 14세 이상부터는 총을 들고 나와서 조국을 보위할 수 있는 그런 전선에서 일을 할 수 있게 훈련을 줍니다. 그래서 14살 이상부터는 청년군위대가 움직이고 또 이제 만단위 준비를 갖추는 또 준전시 상태까지 선포하는 그런 경향들이 많습니다.
네. 네. 자, 팀 스피리트 훈련 참 오랜만에 듣는 이 명칭인데 아주 옛날에는 팀 스피릿였는데 이제 그건 없어지고 이제 독수리 훈련이라든가 RSOI 뭐 이렇게 명칭이 바뀌었는데 그만큼 오래전부터 북한 주민들 그리고 북한 당국은 그 한미연합훈련을 신경을 오래 썼다는 그 반증이 되겠네요.
그렇죠. 예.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북한이 대한민국을 통일전선 전략에 의해서 통일하는데 가장 큰 장애 요인 중에 하나가 주한미군 철수하고 한미연합훈련 중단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문정인 교수의 워싱턴 발언이 일파만파 파장을 일으키는 것이 바로 이 북한이 통전 전략의 최대 목표 중에 하나인 연합훈련 축소, 미군 철수 이런 거하고 연계되어 있는 그 이슈를 건드렸기 때문에 지금 미국 조야와 우리 한국 내 보수층의 여론에 크게 자극이 되고 있다.
네. 아하. 네. 아.
한국의 안보에 대한 우려의 심각성이 더 커져가고 있다. 그러니까 청와대에서 경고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군요.
예.
그러면 이번에 이 죽음의 백조, 이 전략폭격기가 훈련을 한 거 물론 예정이 돼 있는 거겠지만 또 문정인 특보의 워싱턴 발언과도 맞물려서 시기적으로 그래서 또 언론에 이렇게 노출도 하고 보도가 되고 이러는 것이라고 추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세 가지 소식 살펴봤고요. 전옥현 전 국가정보원 제1차장 그리고 이순실 전 북한군 장교 이 두 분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도록 하고요. 다음번에 또 저희가 초청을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서 오늘 아침 상춘재에 가서 대통령하고 저렇게 인터뷰를 하는 모습인데요. 잠시 후죠 한 2시간쯤 후에 그 미국 동부 시간으로 7시가 되는데요. 우리 시간으로 한 8시쯤에 그 문 대통령의 외신 인터뷰가 처음으로 나가게 됩니다. 보통은 이제 해외 순방을 나갈 때 그 나라의 어떤 주요 매체들하고 우리나라 대통령이 인터뷰를 해왔습니다. 이번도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그런 서비스 차원에서 그 CBS와 인터뷰를 하는 걸로 보입니다.
네. 그런데 일단은 뭐 지금 가장 큰 핫 이슈가 웜비어 사망 사건이기 때문에 웜비어 얘기를 인터뷰에서 당연히 묻고 했을 것 같아요. 어떤 내용이 좀 주로 주고받았는지 좀 알려진 게 있습니까?
아직 알려진 거는 없는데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웜비어 사건이 워낙 그 미국 시청자들한테 지금 가장 그 핵심적인 이슈이기 때문에 그 발언을 하지 않았을까.
그렇죠. 잠깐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인터뷰 장소는 당연히 청와대 측에서 정한 것일 텐데 청와대 측에서 이 인터뷰 장소와 산책, 상춘재 앞에서 했던 데는 어떤 의미를 담을 수 있을까요? 굳이 담자면.
그러니까 이제 현 정부 들어와서 달라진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청와대를 개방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결국 시민의 품으로 넘겨주겠다. 이것이 이제 문 대통령의 생각이기 때문에 집권 초부터 이제 그 경내에서 수석 비서관들하고 이렇게 걸으면서 커피 마시는 것도 공개를 했고, 그런 것처럼 이번에 이제 외신한테 저렇게 아주 완벽하게 공개하는 이렇게 이제 모습을 보임으로써 굉장히 개방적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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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그 제스처를 좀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상춘재가 주로 이제 그 외빈을 만나는 그런 장소로 활용됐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큰 틀 안에서 청와대 측에서도 상춘재를 특정해가지고.
자, 조금 전에 전해드린 것처럼 문재인 대통령 미국에 있는 웜비어 군의 유족들에게 조전을 보냈고 또 문 대통령은요, 이어서 미국 CBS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 인터뷰에서요, 북한이 인류 보편적인 규범과 가치인 인권을 존중하지 않는 것 매우 개탄스럽게 생각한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자, 인터뷰 언제 방영이 되는 겁니까?
네, 지금 나가고 있는 화면이 오늘 오전에 청와대 상춘재에서 있었던 미국의 유력 매체죠. CBS. 그리고 지금 나오는 여성 앵커는 This Morning이라고 미국 시간으로 그 아침 7시에 방영된 인기 프로인데 그 여성 앵커가 한국에 왔습니다.
네.
어제 가능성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 CBS가 예고를 하면서 뭐 여러 가지 대통령과의 인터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소개를 한 게 있습니다.
네.
저 앵커가 그 대통령의 어떤 그 앞으로의 대북 정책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지금 나가는 게 예고 화면인데요.
Day here in this country, in part because there's a new president who's promising a change in strategy.
네.
President Moon was elected just last month, and what he's
햇볕 정책의 계승자다 이렇게 소개를
아하.
talking about is going back to the sunshine policy, opening a dialogue with the North.
하면서 그동안의 사드 논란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불과 주말에 있었던 얘기죠. 문정인 특보의 그 워싱턴 발언 논란 이런 것들을 얘기하면서
And that is a significant change, a significant from the
네.
그 북한 관계 그리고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 주한미군들 그리고 미국인들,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 미국인들의 안전과 관련해서 반드시 물어보겠다 이 얘기를 했거든요.
past decade. In fact, President Moon just this week said he wants to sit knee to knee with the North Korean.
네네.
그런 부분들에 대한 대통령의 답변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리고 아까 화면 잠깐 보니까 청와대 상춘재에서 지금 인터뷰를 한 모습이 보였고요. 거의 산책도 하고 이런 모습이.
이렇게 외국 언론한테 보여준 것이 아닌가, 이런 홍보성 그런 메시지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이요, 이 CBS와의 인터뷰 오늘 아침에 한 건데 이 인터뷰 외에는 오늘 공식 일정을 하나도 잡지 않았다고요. 그러면 지금 한미정상회담을 앞두고 그만큼 그 부분에 준비할 것, 고민할 것 이런 게 많기 때문이라고 추정이 되는데요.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번에 그 문재인 대통령이요. 사실은 그 참여정부 때, 노무현 정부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정치를 꽤 오래 했습니다. 노무현 정부 때는 청와대에 거의 임기 내내 같이 있었는데 해외 순방에 정치인으로 가는 게 이번이 처음입니다.
네.
그것도 워싱턴을 갑니다. 굉장히 세계 뭐 최고 강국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부담도 굉장히 많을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 산적한 어떤 그 북한과의 문제라든지.